정말 이상한 일들이 많았던 템파베이 대 뉴욕 제츠 경기 하이라이트 리뷰 같이 보겠습니다. 뉴욕 제츠 red zone 공격권 윌슨이 오른쪽 봅니다. 브렉스턴 베리오스 end zone까지는 들어가지 못하지만 첫 번째 다운은 가져옵니다. Second and goal, 윌슨이 스냅 카운트는 가져가는데 스냅은 러닝백 카터가 받습니다. 그리고 베리오스에게 토스, end zone으로 들어갑니다. 아마 잭 윌슨이 패스를 받는 플레이였던 것 같은데 커버가 되면서 공간이 열렸고 어쨌든 터치다운이 나왔습니다. 0대7 뉴욕이 앞서갑니다. 템파베이 공격권 브래디가 왼쪽 마이크 에반스에게 공을 던집니다. 역시 conversion 해결사 마이크 에반스. End zone 바로 앞에 들어가서도 똑같은 타겟 마이크 에반스가 공을 잡으며 터치다운 득점을 손쉽게 만듭니다. 1쿼터 5분 30초를 남기고 동점 7대7이 됩니다. 뉴욕 제츠는 토스 플레이를 사용합니다. 월터가 공을 받고 태클 하나를 피하면서 미드필드를 지나 첫 번째 다운을 가져옵니다. 다시 뉴욕 공격, 윌슨의 총알 패스는 필드 중앙에서 예보아 선수가 잡습니다. 이제 2쿼터로 들어옵니다. Third and 4, 윌슨이 스냅 받고 오른쪽 봅니다. 패스는 베리오스가 잡았고 그렇게 빠른 방향 전환과 다이빙까지 보여주며 터치다운까지 가져옵니다. 다시 리드를 챙기는 뉴욕 제츠 7대 14. 다시 톰 브래디 패스 왼쪽 길게 봅니다. 마이크 에반스가 공을 저글링하다가 잡고 밖으로 나갑니다. 뉴잉글랜드에서 뉴욕 제츠를 정말 많이 봤던 브래디 drop back 오른쪽으로 던집니다. 그리고 완전히 열려있던 앤토니오 브라운이 패스를 받습니다. Red zone 코앞까지 들어갑니다. 그리고 이 드라이브는 필드골로 마무리됩니다. 39야드 시도 서컵이 성공시키며 10대 14 따라붙습니다. 뉴욕은 계속해서 베리오스에게 공을 줍니다. 정말 민첩하네요, 베리오스. 하지만 이 드라이브 끝에 득점은 없었습니다. Third and 4, 브래디가 오른쪽으로 들어가는 그롱크에게 패스를 전달합니다. 수비수를 끌고 거의 50야드 라인까지 억지로 들어갑니다. 다시 third down, 브래디가 공줄 선수를 찾는데 포켓이 무너졌고 카터의 sack이 나옵니다. 성공적인 pass rush. 2쿼터 2minute warning이 지납니다. 그리고 윌슨이 공을 던지는데 와, 윌슨 어깨는 확실히 좀 다르네요. 하지만 다시 템파 공격 드라이브 50초 정도가 남은 상황. 브래디의 패스 40야드 라인에서 그론카우스키가 잡습니다. 브래디 어깨도 아직 살아있습니다. 다시 브래디가 drop back 가져갑니다. 그리고 패스 또 그롱크. Juke move 후 첫 번째 다운까지 가져옵니다. 시간은 계속 흘러갑니다. 28초밖에 남지 않은 상황. 브래디가 protection 조정을 하고 스냅을 받습니다. 그리고 왼쪽 에반스에게 패스를 던지는데 패스가 너무 약합니다. 그렇게 에콜스가 패스를 인터셉트하면서 전반 종료 전 템파의 득점 기회는 날아갑니다. 오히려 뉴욕이 득점 기회를 가져옵니다. 윌슨이 빠르게 패스를 가져갑니다. 오른쪽 타이 존슨 바깥으로 나가면서 시간도 멈춥니다. 10초 남은 상황, 윌슨의 패스 interception이 안 나온 게 다행이네요. 그렇게 51야드 필드골 try, 피니에로의 정확한 킥, 거리도 충분했고 그렇게 리드를 벌리며 전반 마무리 짓습니다. 10대 17.
뉴욕 공격 플레이, 비타베아가 무섭게 달려드는 와중에 윌슨이 스크린 패스를 던집니다. 타이 존슨이 공 받고 올라갑니다. 20야드 이상 가져오면서 생산적인 플레이가 나옵니다. 윌슨의 play fake, 빠른 결정력을 보여주며 베리오스와 좋은 플레이를 다시 만듭니다. 베리오스 은근 탐나네요. 다시 윌슨 dropback 패스 플레이, 윌슨이 end zone 바로 앞에 달려가고 있던 콜에게 패스를 던집니다. 하지만 공을 잡고 end zone까지 들어가진 못합니다. 그렇게 second and goal 상황, 타이 존슨이 handoff를 받고 밀고 들어가는데 터치다운인가요? 터치다운 맞습니다. 10대 24로 크게 앞서가기 시작하는 뉴욕 제츠. 템파베이는 마음이 급해졌을 텐데 third and very long 20야드를 가야 하는 상황에 처합니다. 브래디가 공을 가지고 딱 conversion stick까지 던집니다. 그레이슨 주니어가 공을 잡고 첫 번째 다운을 가져옵니다. 근데 여기서 화제의 안토니오 브라운 일이 일어납니다. 조금 찾아보니까 브라운이 인센티브 때문에 그랬다고는 하는데 브루스 에리언스 감독은 브라운 보고 경기에 들어가라 했다고 하네요. 작년에도 보면 브라운 인센티브 주려고 템파베이 구단이 엄청 노력했죠. 하지만 브라운이 계속해서 말을 듣지 않았고 에리언스 감독은 뛸 거 아니면 그냥 나가라 라고 말을 심하게 했는데 여기서 브라운이 정말 나가버립니다. 그것도 옷까지 다 벗으면서 아주 안 좋은 모습으로 나갔죠. 이후 브라운은 우버를 타고 집으로 갔다고 하는데 참 정말 별의 별일이 다 있네요. 아마 평생 NFL에서 브라운은 다시 보지 못할 것 같습니다. 어쨌든 3쿼터 진행됩니다. Third and 7. 브래디의 패스 꽤 낮게 들어갔지만 마이크 에반스가 잘 잡아주면서 첫 번째 다운까지 가져옵니다. 39야드 라인에서 play action 플레이. 브래디가 오른쪽 길게 봅니다. 정확하게 들어갑니다. 페리먼의 캐치. 브라운 없이도 리시버진이 살아나기 시작합니다. 4야드 라인에서 네 번째 다운 플레이, 바로 왼쪽 브레이트가 공을 잡습니다. End zone에서의 캐치, 터치다운. 리드를 반토막 냅니다. 17대 24. 이제 4쿼터로 들어옵니다. 패스 플레이, 잭 윌슨이 기다리다 넬슨의 pass rush를 이기지 못하고 sack을 당합니다. 템파베이의 경기 첫 sack이 중요한 서드 다운 플레이에 나옵니다. 그렇게 동점 찬스를 잡은 템파베이, 브래디가 스냅을 받고 역시 후딱 패스를 던집니다. 그롱크 캐치, 수비수들이 튕겨져 나가면서 26야드 라인까지 들어갑니다. Third and 8, 브래디 패스 던지는데 존슨이 패스를 잡지 못합니다. 그렇게 동점 스코어는 만들지 못하지만 27야드 필드골 try 서커비 성공시키면서 경기 7분 36초를 남기고 4점 차 경기가 됩니다. 쐐기를 박을 수 있는 제츠 드라이브, fake들이 많았고 베리오스가 토스를 받습니다. 엄청난 민첩성을 이용하면서 템파 진영까지 들어갑니다. 다시 first and 10, 러쉬 플레이, 타이 존슨이 full speed로 수비 2선까지 단숨에 올라갑니다. 이제 서드 다운, 스냅이 좋지 못했지만 윌슨이 잘 회복을 하면서 유격수같이 공을 던지는데 베리오스가 잡았지만 첫 번째 다운까지는 2야드 정도가 부족합니다. 그리고 3점보단 7점을 노리는 제츠, 2야드인데 quarterback sneak을.
아, 너무나도 명확하게 conversion에 실패합니다. 그렇게 2분 12초를 남기고 컴백 GOAT 브레이디에게 역전 기회를 허용해버리는 뉴욕. Second and 2, 브래디가 그레이슨 주니어와 약오르는 첫 번째 다운 플레이를 만듭니다. 다시 또 브래디 패스 던지는데 미드필드 오른쪽에 있던 존슨이 공을 잡습니다. 성큼성큼 올라갑니다. 40초 정도가 남은 상황, 스파이크는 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브래디가 그레이슨과 좋은 pass and catch 플레이를 가져오는데 밖으로는 나가지 못합니다. 그렇게 시간은 계속해서 흘러갑니다. 작전 타임이 없는 템파베이, 브래디가 다시 그레이슨 쪽을 바라보고 패스를 던지는데 와, 정말 정확한 공. 15초를 남기고 시릴 그레이슨의 역전 터치다운. 역시 브래디는 클러치 상황에서 의심할 수가 없네요. 또 한 번의 game winning drive. 근데 two point conversion을 시도합니다. journeyman 레비온 벨이 handoff를 받아서 end zone까지 들어갑니다. 그렇게 성공적인 conversion 28대 24가 되지만 실패했다면 2점 차가 되는 건데 왜 한 건지는 잘 모르겠네요. 뉴욕의 마지막 찬스, 잭 윌슨이 pass rush를 느끼면서 오른쪽 템파 사이드라인 쪽으로 공을 버리는데 이 공이 정확히 브래디를 찾습니다. 그렇게 마지막 리셉션까지 기록하며 브래디와 템파의 컴백 승리. 안토니오 브라운은 잃었지만 승리는 챙겼네요. 고드윈의 부상 그리고 브라운 방출, 이런 것들이 어떻게 템파베이 플레이오프 run에 영향을 미칠지 궁금합니다. 그나저나 마이크 토믈린은 어떻게 9년 동안 브라운을 데리고 그렇게 코칭을 했는지 정말 대단하네요. 뉴욕은 네. 이번 영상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럼 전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